여기가 어디라고요?
무등산장.
무등산장.
무등산장 과자집이고 맛집이고.
인생이란 강물 위를 끝없이 우측처럼 떠다니다가 어느 고요한 호숫가에 물과 함께 썩어가겠지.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
수배봐. 이거 아유 안 담가?
반드시 나가시면 어 그래 안 되고 이 상태로 나가면 돼요.
수고 수고. 좋다.
쭉 나와요 그대로. 거기서 운전대로 가, 가면 돼요. 나 있는 쪽으로.
응, 응, 알았어요. 그, 기다리냐. 예, 예.
응.
이게, 이게 닭, 닭, 무등산에 닭백숙집이 살아있다, 그 말이요?
응, 그래, 그러지.
언제까지 살아있?
상가가 싹 사라져 버려.
아, 추억의 닭집.
스스로를
참, 옛날에 그냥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닭백숙 먹고 그랬죠.
이거 계곡이요. 개쪽 계곡이 아주.
계곡, 계곡도 좋고, 무등산. 근데 왜 갑자기 이제 무등산이 생각났어?
아유, 테레비 보고 철거한다는 게 내 추억이 생각나서 한번 와보고 싶어서.
아, 테레비 보고. 아, 여기, 여기 전체를 다 철거한가요?
철거, 아, 철거해본다.
깨끗이 정돈데.
어, 갔는가 보네?
예, 좀 내려갔죠. 참, 무등산은 참 대단해. 남, 나주서 보나, 화순에서 보나, 그, 뭐지요, 저, 예?
음. 이제 담양에서 보나,
담양에서 보나, 뭐나 참 대단해.
광주에서 보나, 다 똑같아. 시내 이렇게 인접해 있는 산은 없어. 무등산밖에 없어.
어, 참 복받은 산이죠. 이?
그러지. 어머니 산이라 하는 거야, 어머니 산.
그러지. 그러니까 이 대도심에 이렇게 여기 그 자, 국립공원이 <laughs> 있다는 게 무등산이 국립공원이잖아요, 지금.
어, 국립공원이지.
예, 예.
승격했지.
잘한 거예요, 그거는.
잘한 거지.
예. 그러니까 국가가 관리해야 뭐든 잘해.
이왕이면 더 큰 잔에 주를 따르고
그, 몇 년 만에 오신 거예요?
한 삼십여 년 된 것 같은데.
아, 여기 온 지 삼십 년 됐어요?
응.
아, 옛날 학교 다닐 때인가요?
학교 다니고 놀 때, 학교 졸업하고도 다니고, 우리 젊었, 젊었을 때,
예? 졸업하고 또. 근데 왜 안, 이렇게 좋은 데를 안 오지?
이제 이거 생활권이 안 돼야 본게.
아, 그랬구나. 나는 이거 몇 번 온 것 같은데, 이 친구들이랑. 뭐, 도로가 아니라 뭐, 완전히 공원이네요. <laughs> 예?
그러지, 그러지. 아니, 국립, 말 그대로 국립공원 아닌가.
예. 예. 공원. 시원하게 그냥. 여기 지금 저쪽이 계곡이죠?
그러지.
예. 개인 것이랑 뭐 좋긴 하네. <laughs>
그러지. 참 좋지.
예. 대박.
요리 가면 강주 나와, 강주.
이제, 아, 아, 강주댐.
아, 강주 때.
예.
좋지, 거기 가면.
예. 참 대단하네. 이게 앞으로는 이제 자연이 이제, 이거 산이 이제 저 인간을 먹여 살리는 세상이 왔잖아요.
삼 분이 안 남았네.
예. 과거에는 저, 뭐냐면, 예? 그 논전답이 먹여 살리다가, 이제 그 수산업이 먹고 살리다가, 지금 이제 이게 산, 공, 제일 중요한 또 공기잖아요.
그러지. 요리 가든가, 요리 가면, 아니, 아니구나. 이제 뭐 이제 해갈길 나오고.
예. 그 가까운 데 있는데도 삼십 년을 못 왔어요, 여기를?
그게 이상하게 지워져 버려서 기억 속에.
<laughs> 아, 기억도 지어져 버려서.
응, 응, 지워져.
예, 뭐, 소풍도 그랬잖아요, 학교 때.
그러지.
예, 무등산, 예, 소풍.
무등산 서풍 그랬지. 중학교 다닐 때도 오고 그랬지.
예. 지금 뭐 이렇게 광주에 이렇게 막 돌아다녀도 친구끼리도 싸우고 그럴 거예요. 얼굴들을 몰라가지고. <laughs> 동, 동, 동문끼리도.
그러지, 모르지.
예, 그래, 그렇게 됐을 거예요.
가깝게 안 지내는 사람들은 다 몰라.
저게 뭐 얼굴, 얼굴 형태가 가, 거의 이제 변해버렸지.
사람 가깝게 지내. 자주 만나 가깝게 지내는 사람 아닌데, 그러는 사람 몰라.
예, 그, 예, 그러니까, 그러니까, 그런 거지. 근데 이거 네트워크 가지고 지금은 뭐 카톡도 있고, 뭐, 밴드도 있고, 그 뭐 여러 가지 그런 것 때문에 많은 거의 다시 이제 재 활성화되고 막 그런 것 같아.
제주도 갈 것도 없어요. 요, 뭐, 요 무등산이 대단하잖아요. 예, 똑같아요.
그래. 여기다 한번 또 딱 여기다 정을 들여놓으면 날마다 요리밖에 안 와.
예, 예. 좋잖아요.
저 증심사는 많이 다녔지.
예,
증심사. 근데 여기 산장은 딱 발 끊어져 버렸지.
예. 제가 아까 막 무등산 올라가는데 그 촌딱집 저런 데가 또 한 몇 년이나 됐을까요?
오래되었지?
아, 오래됐죠? 어, 상당히 오래됐을 거예요.
오래됐지. 한 오십 년 이상 되었을 거지.
네.
마시자 한 잔의 추억, 마시자 한 잔의 술,
여기도 시원해죠. 피서가 따로 없네요, 뭐. <laughs> 예?
이게 좋지.
요, 요, 참, 예.
한 서너 명, 한 사 명만 딱 되면 좋아. 너희 와서 딱 식사하고,
어, 아니, 요, 요, 길이, 길이 완전히 뭐, 예?
너희 와서 식사하고 하면 딱 맞아.
어, 시, 실린 공간이 실린 공간.
요리 가면, 이제, 응.
음, 문장, 뭐,
어, 광주, 어로 광주 때문에 가고 그러는, 뺑 돌아.
예.
마시자 한 잔의 추억, 마시자 한 잔의 술, 마시자 마셔버리자.
차원.
밤거리에 나. 아야야 아야야 별을 보면서 너를 생각하네. 아야야 아야야 노래하면서 너를 생각하네.
글쎄,
물새가 바다를 보면서
나도 여기를 가, 가보자 하니까 나도 한번 와보고 싶더라고. <laughs> 나도 많이 왔잖아요. 아, 학교 다닐 때. 또 그 중에서 그 친구들 막 이랬는데, <laughs> 근데 나는 무엇이 없, 없어진다 뭔가. <laughs> 아이고.
아야야 아야야 나 지금도 널 생각하네. 아야야 아야야 언제까지나 널 생각하네.
옛날에는 무등산이 몇 메타냐 그러면 그걸 <laughs> 그거 모르면 그러고 그, 에, 에, 그래갖고 뭐 그것이 아니 그러고 그랬는데 지금
약 한, 한 천이백 미터 돼야, 약. 천이백. 광주 사람은, 광주 산다면 그 정도는, 무등산 높이 정도 알아야 돼.
어, 그러지요.
서울 놈들 이제 여기 와서 다 식사 대접은 좋아하게. 그 당시 최고가 돼.
그리고
여기가 제일 좋은 장소에. 여기 와서 식사하면.
바다를 보면서 앞날을 얘기하
그 거시기죠, 요. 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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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저 전장군. 전장에 차, 차만. 전장군.
충만, 충만사라고 써있네.
이제 전, 전, 전 누구지? 그 전, 옛날에 그, 전 뭔 장군이 있었잖아.
예.
전 장군이
전불장군?
저, 저, 전봉준인가.
아, 전봉준. 음,
지금도 널 생각하네. 아야야 아야야 언제까지나 널 생각하네. 언제까지나 널 생각하네.
전기장군 분향소도 있고 그래. 전지장군.
에, 무등산은 상당히 뭐 여러 가지 그 시가 많아.
고경민 장군 있고, 고경민 장군 흔적 있고, 또 김덕영 장군 있고.
김동영 장군.
옛날에 장군들이 다 무등산 다람쥐가 되었던가 봐요. 무등산 다람쥐가 돼야 장군을 했어.
그렇다고 봐야죠.
그 불빛 아래로 너의
장군. <laughs> 자, 우리 지금은 장군은 원래 그때 산적이었는지도 몰라요.
그래, 그래, 산적이에요, 산적.
<laughs> 산적이에요, 산적. 그래서 이제 전쟁 일어나고 뭔 일이 나니까 장군이 되는 거지 뭐. 근데 누가 뭐 무술도 가르치고 그랬겠어? 그냥.
시대가 산적을 만들어 버렸지.
그렇지.
이제 장군을 만들었지. 원래 산적이 했는데.
바람 계절은
먹고 살라고 산적했네, 했지.
우린 또 얼마나 어렵게 사랑해야 하는지
지금 무등산 수박이 나온가 안 나온가는 모르겠어.
나올 거예요, 무등산 수박.
나뭇잎 사이로
참, 참 희한해요. 무등산. 그때 당시에는 무등산 수박 한 덩어리 얼마 <laughs> 색깔이 좀 틀리잖아요.
몇십만 원씩 했지.
예, 근데 지금 그거 많이 나올 거예요.
첫째 컸지.
예, 그거.
사정없이 커본 게 놀래버렸지, 그놈이.
예. 또 큰 건 별로 안 좋은데, 그게, 그게, <laughs> 그때 당시에는. 아, 진상품이요.
그러지.
예.
어두운 벌써 밀려왔나 거리엔 어느새 정다운 불빛 그 빛이 언제나 눈앞에
뭐 좌회전. 요리 가도 담양 나오네. 여기가 담양 가.
우린 또 얼마나 먼
예.
이철규가 빨리 일단 내각이잖아.
예.
돌아가야 하는지 하는지 나뭇잎 사이로 파란 가로등 그 불빛 아래로 너의 야윈 얼굴
어, 물 참 깨끗해졌어. 야, 세월이 참 빨리 가요.
그런 벌써 이렇게 더더시 몇십 년.
우리가 뭐 영산강 환경연대 그거 그 할 때가 그때도 그 상당히 젊었던 것 같아요.
그때만 해도 괜찮았는가 봐요.
<laughs> 그러죠. 사십, 오십 대밖에 안 되지. 근데, 근데 세월이 그래가지고 참. 그래도 불을 켜고 사무실에 지금까지 있다는 게 대단한 거예요.
아, 대단하지.
그게. 대단한 거예요. 그게.
그때 당시에는 뭐 그런 생각을 갖지도 않았잖아요, 사람들이.
아무나 그 격한데 그런 아니, 관념이 그렇게 탁 해서 관심 있고 관련 있은 게 해야 돼.
예, 예.
아무나 못한 것이야. 돈 있어도 아무나 못해.
그렇죠.
뜻이, 뜻이 있는 사람들은 못해. 아무리 돈 있어도.
발길이 머문 곳에 숨결이 느껴진
아까 전봉준 장군 얘기하지만은 그,
내 맘 머물게 하여 주고
그, 그 다산의 제자한테 그, 그거를 줘가지고 전봉준한테 그걸 저 경세유표를 넘겨준 거예요. 거기가 사실상 그 지금까지 불온서적인데, 저 좋게 하면 그 세상을 깨우친 그, 어, 그 내용이죠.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전봉준이가 동학혁명을 일으키고 그랬던 거예요. 그래서 사실상 동학혁명의 최고의 그 일선에 있는 사람이 다산 정약용이더만요. 다산 정약용. 그게 얼마나 괴로움이 많았겠어요. 백팔십 년, 그 이백 년 전에 에, 세상을 그렇게 저 뭐야 내다보고 있어, 있고 그러는데 그때 당시에 적용이 되겠습니까?
그래.
얼마나 어려운 일이죠.
생각도 못했죠.
에, 생각도 못한 일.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. 그렇게 많은 돈과 예산을 갖고도 참 그 비효율적으로 정말 엄청나게 백성과 국민이 잘 살 수 있는 일들이 너무 많은데 일이 잘 안 되죠. 그런 것.
그냥 아주 위험한 길이야.
네. 자, 무등산. <laughs> 자, 호남이 참 대단한 것 아닙니까? 어쨌든 그때 당시에 농토가 좋고 나주평야가 있고 물산도 풍부하고 뭐 먹고 살기 아주 좋았던 곳이지 않아요?
그러죠. 그렇죠.
옛날에는.
나주 평야, 광주, 무등산.
아, 광주에서 장성, 담양 뭐 이쪽으로 상당히 그, 그리고 날씨가 또 따뜻하고 물이 많고, 어, 어.
사람 있네?
여기가 지금 전망대인데, 아, 하나요?
아, 장사한 거야, 한가 본데? 아, 사람 있는 게 장사한가 봐.
아, 그래요?
사람 있는가?
한순간 스쳐가는 그 세월을 내 곁에 머물도록 하여
그만내, 그만내.